티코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서자 학생들이 반갑게 인사한다. 까진샘, 안녕하세요. 티코쌤이 말한다. 까진샘이 먹고 입마들아냥 티코쌤이라 불러라. 여학생 하나가 손을 들고 말한다. 쌤 티코인 거 인정? 또 다른 여학생이 손을 들고 말한다. 쌤, 할 말 있어요. 티코쌤이 말한다. 뭔데 고백 같은 거면 하지 말 그레이. 우린 이루어질 수 없다. 학생이 말한다. 쌤, 그게 아니고요. 나도 유부남 싫어요. 이어서 말한다. 쌤, 어제 술 마셨지요? 바지 지퍼 열렸어요. 당황한 티코쌤이 어, 야, 그런 건 작게 말해라. 문디가 쓰나야. 라고 하자 교실은 웃음바다가 되었다. 여학생이 말한다. 쌤, 유부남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? 한 남학생이 말한다. 쌤, 그건 유사시에 부인을 버릴 수 있는 남자. 레요. 티코쌤이 말한다. 쌤은 평상시에 버려서 유사시에 버릴 부인이 없다. 티코라 싫다 해서 버렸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엽기샘의 후속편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.